중국이 이제는 한국의 주한미군까지 참견하면서 경고를 보내는 황당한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적극 반발을 했고 중국 당국을 곤란하게 하는 사이다 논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중국의 횡포를 네티즌이 발견하고 일망타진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요. 마치 숨바꼭질과 같이 중국은 계속해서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고 한국 누리꾼들은 잡아내는 방식입니다. 현재 주한미군한테 조심하라고 경고한 중국이 국내외에서 어떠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또한 어떻게 재빠르게 알아채서 대응하고 있는지 그 상황이 궁금해지는데요. 중국은 시진핑 주석 이후 일대일로로 전 세계에 그 야망을 펼쳐나간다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 방법에 있어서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닥치는 대로 관계된 국가들을 괴롭히고 있죠. 최근 한국에 대해서도 온갖 문화를 훔쳐가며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실 대부분의 문제는 한국 것이 돈이 되기 때문에 우선 중국 업체들이 한국 것을 그대로 베끼는데, 한국의 많은 예능 프로그램을 그대로 베낀 것도 한국 포맷으로 프로그램을 제작하면 인기가 많아 돈이 되기 때문에 업체들이 그대로 따라한 것이고, 한복을 입힌 것도 한국 드라마를 모방해서 한복을 입히면 시청률이 더 올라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국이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면 그때는 원래 중국 것이라면서 문화 공정 방식으로 모르쇠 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돈이 되면 뭐든지 한다는 중국은 상상을 초월한 일도 하는데요. 이번에는 특히 네티즌들이 대활약을 펼쳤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가수 이승철이 이천오 년 발매한 노래 서쪽 하늘 등을 중국 쪽에서 무단으로 변형해 원곡으로 등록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영화 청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인 서쪽 하늘 뮤직비디오를 찾아보면 음악 정보가 가수 샤오미미의 노래 쉐후이 전시로 된 영상이 검색되는 것입니다. 저작권자는 베이징 채너스지를 대리하는 빌리브 뮤직 및 음악권리 단체 세 곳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쪽 하늘 외에 아이유의 아침 눈물, 지오디의 길, 프리스타일의 Y, 토이의 좋은 사람, 다비치의 난 너에게, 브라운아이즈의 벌써 일 년, 윤하의 기다리다 등도 저작권 도용 피해를 받습니다. 한국 노래를 원곡인 것처럼 등록한 음반사는 빌리브 뮤직 외에 이웨이 뮤직, 엔조이 뮤직 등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은 한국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회사인 것으로 나오는데요. 국내 작사, 작곡가, 저작권 관리단체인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중국 엔터테인먼트사가 한국 음원의 콘텐츠 아이디를 먼저 유튜브에 등록하면서 저작권 도용이 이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컨텐츠 아이디는 저작권 소유자가 자신의 저작물이 사용된 컨텐츠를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유튜브의 저작자 권리 보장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실제 저작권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원작자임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를 유튜브에 제시해 심사를 통과하면 컨텐츠 아이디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유튜브에서 발생한 국내 음원 수익이 컨텐츠 아이디를 등록한 중국 번안곡 저작자에게 돌아갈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국내 음원 저작가는 유튜브에 이의를 제기해 자신의 곡이 원곡임을 증명하지 않는 한 권리를 행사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악용한 중국의 도둑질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를 네티즌들이 발견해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관계자들도 관련 사실을 알고 크게 놀랐다는 것입니다.
가수 윤하는 지난 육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상상을 초월하는 방법이라 당황스럽지만 차차 해결해 나갈 것이라며 그렇게 해서는 감동을 줄 수도 천금을 벌 수도 없단다 라고 자신의 곡을 무단 도용한 이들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향후 저작권료가 정상적으로 배분되도록 유튜브 측에 요구한 데 이어 과거 사용료 소급도 요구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이미 벌어들인 금액을 빼갔다면 소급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누리꾼들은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한국 것을 뺏어간다. 유튜브는 이것도 거르지 못하냐 등 항의 댓글을 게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누리꾼들의 신고로 인해서 이제 중국 업체의 잘못이 가려지게 되면 해당 업체는 더 이상 유튜브에 발붙이지 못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당한 것은 중국은 유튜브 금지 국가라는 것입니다. 유튜브가 금지되어 국민들은 접속할 수도 없고 중국 자체에서도 유튜브가 차단되어 있습니다만 앞서 거론되었듯이 돈이라면 무엇이든 하는 개인 회사는 이렇게 불법으로 유튜브까지 개설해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이 이번에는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을 상대로 문제를 삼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미군이 한국에서 생화학물질 실험실을 운영하면서 군사화하고 있다고 우려를 표명하고 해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십구 일 중국 외교부에 따르면 자오리젠 대변인은 미군이 생화학물질을 한국에 반입해 한국 시민단체에 항의가 일고 있다는 보도와 관련 이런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자오리젠 대변인은 미군이 해외 실험실에서 생화학물질을 군사활동에 이용하는 것에 대해 국제사회와 더불어 당사국과 언론이 강한 반대의 뜻을 표명했으며 중국도 이미 여러 차례 엄중한 우려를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주한미군의 활동을 경고하고 나선 셈인데요. 그는 중국은 지난해 팔월 미국의 해명을 촉구했고 지난주에도 관련 실험실이 합법적이고 안전할 수 있도록 미국이 성실히 행동해야 한다고 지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중국은 미국이 생물무기 금지 협약 사찰체계 설립을 방해하는 것을 중단하라고 촉구했다면서 하지만 미국은 유감스럽게도 국제사회의 우려에 귀를 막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이어 합법, 투명, 안전은 미군의 생화학물질, 군사화 활동에 대한 국제사회의 요구라면서 중국은 미국의 전면적인 해명과 확실한 행동, 생물무기 금지 협약의 전면적 이행을 거듭 촉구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물론 주한미군 활동이 한국에서 실제 있는 논란이기도 합니다. 부산 남구 감만동 부산항 팔 부두에는 주한미군 생화학 프로그램인 센토와 관련한 시설이 있습니다. 이는 기존 주피터 프로그램을 계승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에 부산 시민단체는 이 실험실의 폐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한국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면 한국에서는 이에 대해 주한미군과 적극 관련 사안을 조율해야 하며 처리해야 한다는 사안이긴 합니다만 중국이 이러는 것은 한국을 진심으로 걱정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뭔가 속내가 있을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그에 관해서 역시 한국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로서 중국의 속내를 파악하는 모습인데요. 한 네티즌은 중국이 미국 보고 생화학 전쟁에 관한 언급을 하는 것은 자기들이 그랬기 때문이라면서 이번 코로나 사태가 사실상 중국이 오래전부터 준비한 생화학전 바이러스가 유출되었음을 의심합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 외신 등에서 미 국무부 문서가 공개되었는데 미 국무부는 육 년 전부터 중국 당국이 생화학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으며 이것이 우한연구소에서 유출되었다는 의혹을 강하게 제기한 문서였습니다.
현재에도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은 중국에서 코로나가 기원되었으며 이것이 자연 상태의 바이러스가 아니며 인간이 만든 인위적인 생화학 바이러스임을 의심합니다. 자연계의 바이러스는 이렇게 널리 퍼져나갈 수 없다는 것이 현재까지 알려진 것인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잘 소멸되지도 않고 너무 많이 퍼져나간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자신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의심을 받자 미국을 잡고 늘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중국은 이번 베이징 올림픽 때 서구권의 많은 국가들이 보이콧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는 하는데, 드러나지 않은 이유이기는 하나 코로나 책임론도 상당히 작용하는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국은 괜한 주한미군 케이스를 들면서 시선을 분산시키려는 것으로도 판단됩니다. 게다가 미군은 과거 중공군과 싸운 한국의 혈맹이기에 이런 문제에 중국이 나서는 것도 모양새가 이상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러다가 한국의 주한미군 주둔하지 말라고 뭐라고 할 것 같다라는 댓글도 남겼습니다. 갈수록 중국은 한국에 대한 발언의 종류가 많아지며 서서히 내정 간섭도 서슴지 않을 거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누리꾼들은 중국에 적극 대항하며 중국의 속내를 비판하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